우리는 성경에서 예수님을 배워 믿음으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립니다. 아멘.
사천의 봄바람 불어있고 하나님 아버지 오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목사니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가 어버이 우리를 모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설렘도 같이하니 난간의 조가도 거두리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가 아침과 저녁에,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여 다같이 일하는 온 식구가 한 상에 둘러서 먹고 마셔 너희가 우리의 낙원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목마른 사슴 시내 물을 찾아 헤매이듯이 내 영혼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목마른 사슴, 목마른 사슴 시내 물을 찾아 헤매이듯이 내 영혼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찬송가, 나의 몸 정성 담아 서서 주님 경배합니다. 금보다 귀한 나의 주님 내게 만족 주신 주, 당신만이 나의 기쁨 고만 나의 찬송해. 주님만이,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찬송가, 나의 몸 정성 담아 서서 주님 경배하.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다해 고백하겠습니다. 주님만이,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 소망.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나의 몸 정성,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100% 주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해주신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을 기대하며 우리의 믿음이 성경을 더 알므로 날로 더 깊어지길 소망합니다. 또한 매주 요셉을 통해 숨겨두신 천국의 비밀을 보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요셉이 형제들에게 자신의 정체를 드러냈을 때에 당신들이 나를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우리가 예수를 판 자요 근심과 한탄이 가득한 자였을 때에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인 줄 우리가 이제는 압니다. 오늘 말씀에도 큰 은혜로 함께해 주시고 서로 늘 사랑함으로써 인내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경은 우리에게 요셉이라는 한 사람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그는 아버지의 사랑을 받은 아들이었습니다. 야곱은 요셉을 너무나 사랑하여 그에게 특별한 채색 옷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로 인해 형들은 요셉을 질투하게 됐죠. 그를 죽이고자 할 정도로 분노했습니다. 형제 중 유다는 다른 형제들을 설득해 요셉을 은 20에 이집트의 노예로 팔았습니다. 이집트로 끌려간 요셉은 억울하게도 누명을 쓰고 지하 감옥에 갇혔는데 그곳은 죄수들이 종종 죽음을 기다리는 곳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죄 없는 요셉은 두 명의 범죄자 사이에 있었습니다. 그들은 각각 빵과 포도주를 맡은 바로의 빵 굽는 자와 술 맡은 관원으로 서로 다른 운명을 앞두고 있었죠. 어느 날 꿈을 해석해달라는 요청에 요셉은 그들이 3일 후 서로 다른 운명을 맞이할 것이라 설명했습니다. 빵 굽는 자는 나무에 매달려 죽게 될 것이고 술 맡은 관원은 3일 후 왕의 오른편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들 사이에 있던 요셉은 그들에게 나를 기억해달라라고 말했습니다.
이후 바로는 요셉이 꿈을 해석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요셉은 지하 감옥에서 끌어올려져 왕의 오른편에 앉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요셉은 큰 기근 동안 모든 나라에 생명의 빵을 나눠주도록 조치했습니다. 이 이야기 어디서 들어본 것 같지 않나요? 요셉처럼 예수님도 아버지의 사랑을 받은 아들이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형제로서 유대인들은 그를 미워하며 죽이려 했던 것을 기억해 보십시오. 특히 유다는 요셉의 형 유다처럼 예수님을 은 30에 팔았습니다. 최후의 만찬에서 예수님은 빵과 포도주를 들며 나를 기억하라라고 말씀하시죠. 그 후 예수님은 억울하게 십자가에 못 박히고 두 명의 범죄자 사이에서 서로 다른 운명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나 결국 예수님은 요셉처럼 무덤에서 나와 왕의 오른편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그분의 보좌는 무지개로 둘러싸여 있었고 예수님은 모든 민족들에게 영원한 생명의 빵을 아무런 대가 없이 허락하셨습니다. 단지 그분께 요청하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2장 7절에서 11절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이 옛 계명은 너희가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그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이는 어둠이 지나가고 참빛이 벌써 비침이니라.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나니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니 이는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니라.
이 땅에서 구원에 이른 자는 하나님 나라에 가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최종 목적지로 여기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는 모르는 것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 나라가 어떠한 곳인지 먼저 살핀 후 추석을 맞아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 나라가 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나라는 우리가 알고 있는 나라와 다른 개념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나라는 국민, 주권, 영토가 있어야 한다 말합니다. 이를 국가의 3요소라고 하죠. 하지만 성경에서의 나라는 다스림과 관련이 깊습니다. 히브리어와 헬라어로 나라라는 단어를 살펴보면 두 단어는 모두 통치적인 개념으로 나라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스리는 자가 있고 그 다스림이 이루어질 때 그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창세기 1장은 하나님 나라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말하면 빛이 생겼고, 궁창이 있어 물과 물이 나뉘라 하면 물이 나뉘었으며, 묻이 드러나라 말하면 묻이 드러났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되었죠.
하지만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선악과를 먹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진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기 뜻을 행한 것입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쫓겨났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지 않은 자는 하나님 나라에 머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쫓겨난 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뜻을 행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먼저 알아야겠죠?
하나님의 뜻은 율법이란 이름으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졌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라 말씀하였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지 못했습니다. 때문에 로마서 7장 10절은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다 말합니다. 율법을 행하면 행할수록 사람의 죄만 더욱 드러난 것입니다.
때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새 언약을 허락하였습니다. 예레미야 31장 31절에서 33절을 보면 새 언약은 출애굽할 때 맺었던 언약과 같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남편이 되었으나 그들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새로운 언약을 맺었습니다. 이 언약은 사람의 행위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일하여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예수님은 새 언약을 성취하기 위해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먼저 주어진 옛 언약 앞에 죄인으로 드러난 자를 후에 주어진 새 언약의 은혜로 구원하십니다. 이것이 성경이 소개하는 구원의 과정입니다. 하나님은 율법으로 사람의 죄를 폭로시키고 은혜로 그들의 죄를 덮어 구원하십니다. 이것을 깨달은 바울은 로마서 3장 20절에서 22절을 통해 그 과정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이 순서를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먼저 주어진 옛 언약 앞에 죄인으로 드러난 자를 후에 주어진 새 언약의 은혜로 덮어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새 언약으로 구원에 이른 자는 옛사람을 벗어버린 새 사람이 됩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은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새 것으로 사는 자는 옛 계명이 아닌 새 계명을 따라 살아갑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을 보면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였습니다. 옛 언약 안에서 옛사람으로 옛 계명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에게 이제 새 언약 안에서 새 피조물이 되어 새 계명을 따르라 말한 것입니다.
옛계명과 새계명은 다릅니다. 옛계명은 모세를 통해 주어진 율법이고 새계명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서로 사랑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7절을 보면 내가 새 계명을 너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계명이라 말합니다. 옛계명과 새계명은 다른 내용을 담고 있는데 옛계명과 새계명이 같다고 말한 것입니다.
옛 계명과 새 계명이 같다는 것은 두 계명을 나란히 놓고 정확히 포개진다는 말이 아닙니다. 로마서 13장 9절은 옛 계명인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어있다 말합니다. 이 말씀을 그림으로 그리면 커다란 새 계명 안에 옛 계명이 작게 자리한 것이 됩니다.
마태복음 5장이 소개하는 산상수훈은 이러한 관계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 의가 옛계명을 따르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나아야 한다 말씀하였습니다. 그리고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하였으나 나는 너희에게 형제에게 노하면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간다 말씀하였습니다. 옛계명이 초라하게 보일 만큼 크고 높은 새 계명의 기준을 제시한 것입니다.
이로 보건대 율법은 새 계명의 마지노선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란 존재는 누군가에게 한 대를 맞으면 10대, 20대를 때려야 분이 풀립니다. 이것은 서로 사랑이 아니죠. 그래서 하나님은 서로 사랑의 마지노선으로 율법을 허락하며 한 대를 맞으면 한 대만 때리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새 계명의 가장 쉽고 가벼운 형태로 율법을 지키게 한 것입니다.
율법은 새 계명에 비하면 쉽고 가벼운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이란 존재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지 못했습니다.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지 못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자신의 이웃을 자기 몸처럼 사랑하지 못할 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우리의 죄를 자기 죄로 여긴 것입니다.
이로 말미암아 이 땅에는 처음으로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었습니다. 기억하시죠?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이 다스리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 그 어디나 하나님 나라입니다. 예수님은 하늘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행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드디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시작된 것입니다.
물론 이미 시작된 하나님 나라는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시작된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의 다시 오심으로 완성될 것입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이미 시작되었으나 아직 완성되지 않은 하나님 나라로 살아가게 됩니다.
이미 시작되었으나 아직 완성되지 않은 하나님 나라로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맛보고 누릴 수 있습니다. 그 방법은 바로 새 계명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어둠에서 빛으로 나온 우리는 옛 계명이 아닌 새 계명을 따라야 한다 말합니다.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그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이는 어둠이 지나가고 참빛이 벌써 비침이니라. 어둠에서 빛으로 나왔다고 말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입니다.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거리끼는 것이 없으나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여 갈 곳을 알지 못합니다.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옛 언약 안에서 옛사람으로 옛 계명을 따라 살던 우리는 이제 새 언약으로 새 피조물이 되어 새 계명을 따라 살아가는 교회로 부름받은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이제 우리의 기준은 쉽고 가벼운 율법이 아닙니다. 받은 만큼만 돌려주는 것은 어둠에 거하는 자들도 하는 행동입니다. 우리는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 주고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는 자와 십리를 동행하며 구하는 자에게 주며 꾸고자 하는 자를 거절하지 않고 원수를 사랑하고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이것이 어둠에서 빛으로, 옛 언약 안에서 새 언약으로, 옛사람에서 새 피조물로, 옛 계명에서 새 계명으로 살아가는 자의 삶입니다.
새 언약으로 새 피조물이 되어 새 계명으로 사는 자는 결국에는 새 하늘과 새 땅에 이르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21장 4절은 그곳을 이렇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새 하늘과 새 땅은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사라진 곳으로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간 곳입니다. 옛 계명을 따르는 자들은 들어갈 수 없고 오직 새 계명을 행하는 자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한 것처럼 서로 사랑하는 곳이 하나님 나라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하나님 나라가 이미 우리 안에 있다 말씀하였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하나님의 뜻을 행하면 그 어디나 하나님 나라인 것입니다.
형제를 미워하지 않고 시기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불평하지 않고 허다한 죄를 덮어 서로 사랑하는 곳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가정은 하나님 나라를 보고 듣고 경험하며 누릴 수 있는 가장 좋은 곳입니다. 세상 가운데 가장 사랑할 만한 자들이 우리 집 안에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추석이 되어 온 가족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우리의 사랑을 한껏 나누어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이 기회를 살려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여기서도 사랑할 수 없다면 우리의 사랑은 우리 집 울타리를 넘을 수 없습니다. 차고 넘치는 사랑으로 우리의 집을 채워야만 그 사랑이 우리 집 울타리를 넘을 수 있습니다.
때문에 이번 추석에는 베드로전서 4장 8절의 말씀을 기억하며 그 말씀을 따라 우리가 한번 살아가 보고 싶습니다. 세 번이나 부인했으나 세 번이나 용서를 받은 베드로는 그러한 사랑에 기초하여 우리를 향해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 말하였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서로 사랑하는 것이고 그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허다한 죄를 덮어 구원하신 것처럼 이번 추석에는 우리 가족들의 허물을 덮어 서로 사랑할 수 있는 가정이 되기를 바라며 오늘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스러운 주님 음성 당신 곁에 가까이 이끄시네. 주님 사랑을 나 누리며 그 아름다우심 나누기 원하네. 예수 내 선하신 목자 나의 앞길 아시네. 예수 신실하신 주께 내 삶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사랑스러운 주님 음성 당신 곁에 가까이, 당신 곁에 가까이 이끄시네. 주님 사랑을 나 누리며 그 아름다우신, 그 아름다우신 나누기 원하네. 예수, 예수 내 선하신 목자 나의 앞길 아시네. 예수 신실하신 주께 내 삶을 드립니다. 예수 내 선하신 예수 선하신 목자 나의 앞길 아시네. 예수 신실하신 주께 내 삶을 드립니다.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